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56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준결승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백벨님의 조합입니다. 디바인 페르세우스, 기가 아토믹 대시, F기어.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마스터 헌님의 조합입니다. 다이너마이트 발키리, 이그니션 대시, 세컨드 기어. 자, 일단 이그니션 대시 굉장히 생각보다 예선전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굉장히 안정적인 운영을 했었는데 가끔 뒤집어지는 것만 조심하면은 그 어떤 조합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는 높이 차이로 위에서 찍어내리면서 지금 동회전 상태의 스태미너를 깎아내는데 탁월하거든요. 이렇게. 자, 퍼스트 배틀 굉장히 여유로웠어요. 자, 두 번째 배틀은 자, 아토믹도 상당히 동회전 성능 나쁘지 않은 조합인데 아무래도 이제 높이 차이로 블레이드의 끝만 톡톡 찍어내리면서 스태미너를 야금야금 갉아먹는 이그니션 특성상 공략하기 굉장히 쉽지 않아. 아, 다이너마이트 스핀. 이게 이그니션이 DB 스타디움 와서 조금 잘 안 쓰게 된 게 무게중심 분배가 조금 애매했던 그런 상황 때문에 갑자기 이제 균형 잃고 뒤집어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해서 잘 안 기피하게 됐는데, 뭐 F기어도 그렇고 L기어도 그렇고, 아, 뒤집어졌네. 가끔 이렇게 옆면을 쓸면서 뒤집어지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요 부분 때문에 DB 이제 전동 드라이버 종류를 조금 기피하게 된 케이스가 발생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이제 준결승까지 치르면서 이 다이너마이트 FL 조합의 이그니션은 굉장히 그나마 굉장히 안정적인 것 같아요. 조금 뒤집어지는 현상도 그렇게 많지 않고. 자, 스핀 피니시로 마무리했고요. 다이너마이트 발키리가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지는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유우진님의 조합입니다. 프로미넌스 벨리알, 오버 베어링 대시 6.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초제트 슈님의 조합입니다. 데빌 벨리알, 퍼펙트 기어.
데빌 블레이드를 쓰고 있는 지금 이제 퍼펙트 상태의 벨리알은 좀 이제 마지막에 이제 <laughs> 본선에서 좀 이겨 올라온 게 운이 좋았다고밖에 볼 수 없는 경기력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로미넌스 쪽이 좀 안정적으로 이기지 않을까 싶은 예감이 들어요. 프로미넌스 스핀. 자, 스핀 자체로는 승산이 없기 때문에 뭐 데빌 풀 파워로 가야죠. 풀 파워로 가야 되는데 타점 맞추기 쉽지 않을 거예요. 베어링 자체가 이렇게 그렇게 막 돌아다니지는 않을 거라서. 자, 프로미넌스 스핀. 역시 예상대로 프로미넌스 자체가 이제 그렇게 중앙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궤도를 갖고 있고 지금 레이어의 벽도 굉장히 두꺼운 편이기 때문에 오버 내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상했던 상황에서 한치도 틀리지 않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프로미넌스 스핀. 자, 프로미넌스 벨리알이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또 결승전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